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인드 컨트롤로 상대 뺏어가지고 핵 한 방당 만원 미션? 이게 될란가 모르겠네. 이게 될란가?
빡겜 뒤 뒷목 땡길 땐 와인 한 잔 마시고 푹 자야 하는디 힘내시고요.
아이고, 컨츄리 와인 만드는 형님께서 트위치로 말하노라. 글쩍글쩍 갸똥. <clears throat> 어우 샬라예. 지금 감사드립니다. 게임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핵을 한번 쏴봅시다. 근데 상대가 마커네네 그냥 나가면 어떡해? 굴욕적이라 그러면서 에이씨 하면서 나가면 골 때리는 거 아닙니까? 예? 나가지 않도록 잘해야겠네, 그죠?
필요합니다.
질질 싸버리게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죠? <clears throat> 근데 핵을 갖다가 쏜 적이 있나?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최근에 거의 쏜 적 없는 것 같은데. 핵을 최근에 맞은 적은 있는데 쏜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느낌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유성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세요.
아이고, 신유성님께서 유튜브로 말하도와
부대 지정하는 거 좀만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 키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세요. 부대 지정 하는 거 좀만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 예. 부대 지정하는 거요? 넥서스 4번, 게이트 5번입니다. 게이트는 5, 6, 7, 8, 9, 10이고요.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지? 본인이 사용하시고자 하는 것을 묶어가지고 드래그를 해서 드래그 또는 클릭을 해서 컨트롤 1번, 컨트롤 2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1, 2, 3번 유닛, 4번 넥서스, 5, 6, 7, 8, 9, 10이 게이트입니다. 생산 건물이에요. 그리고 중반이 넘어서면 이제 인구수가 부대정이 4부대 이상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4번 넥서스를 그때쯤에는 뺍니다. 1, 2, 3, 4번으로 활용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도움이 좀 되셨습니까? 안 되십니까? 예?
그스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딸딸하구만.
아이고, 지세님께서 유튜브로 2,000원 도움 감사합니다. 아주 그냥 딸딸하구만. 감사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구요. 그렇고 말고요. 다카칸으로 SCV 이거 세봐야 되는데 이거 언제 뽑냐? 언제 세비냐 여러분들? 예? 싸버리겠는데?
일단 바로 21 더블 갑니다. 미션이 상당히 어렵고 상당히 장기간에 걸리는 시간에 지금 미션이다 보니까 상당히 좀 피로도가 많이 올라가는 것은 사실입니다. 마말로 인정? 인정. 상당히 지금 피로도가 많이 높아지는 것은 사실이에요.
막판 보고 자려는데 재밌는 미션이 걸렸네요. 키읔 다섯 반갑 미리 드립니다.
홀리 그레이트!
엄청 힘든 미션 같은데 저는 하수인데 나중에 한 수 부탁드릴게요. 내일은 회사 후배랑 스타 한판 해야겠다.
아이고, YSW1977님께서 다시 한번 더 트위치로 5만원 온 지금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이거 끝나고 나서도 바로 가능합니다. 게임 되실 때 말씀해 주십시오. 시청자분들도 다 이해해 주실 겁니다. 오늘 너무 많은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예? 이거 뭐 말로만 이건 뭐, 예?
신유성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했는데 궁금증 해소됐습니다.
말로만 되는 상황이 아닌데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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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세요.
아이고, 신유성님께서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부대정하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 유닛 1, 2, 3번, 넥서스 4번, 생산 건물, 그죠? 상대 배떠네요. 요게 지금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미션이다 보니까 이게 지금 쉽지가 않아요. 이게 하다가 이거 쌀 수도 있어. 제가 게임하다가 쌀 수도 있어. 일단 바로 아둔 올려주고요. 프로 다시 찍어주고. 상대 게임 또 할 줄 아는 것 같네. 세상에나 또 배떠 하는 거 보니까 막말로. 인정? 인정. 살발하구만. 일단 다이렉트 갖가지 건물들 다 지어줘야 돼요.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정확히 3초 뒤에 시즈 모드가 될 겁니다. 이 사람이 정상 테란이라면 3, 2, 1 벙. 개지려버렸죠. 질질 싸버렸고요. 이만하면 거의 맞췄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예. 싸버렸죠. 쌌다, 쌌. 셔틀 조금 눌러주고 뻘쭉 도망가지 못하도록 옆구리 쪽 쑤셔 파주고요.
이쪽으로 도망가려고 준비 중이었었네요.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 막힌 거 실화냐? 뭐해? Mine up 됐으면 잣대는데. 살발하구만. Mind control operation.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살발하구만. 살발해요.
업그레이드 완료.
다카카 마나 현재 70, 80 정도. 그리고 꾸준하게 생산해주고, 혹시 모르니까 Dragoon 생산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인드 컨트롤. 현재 마나 덜 찼어요.
연구 완료.
딱 좋은데요? 여기는 이 열심히 죽이면 되겠는데요? 그죠? 막말로 인정? 그것은 막말로 뭐라고요? 그것은 막말로 띠빙덩이 야랄라랄라랄라 세게 팔라 할라 팔라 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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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라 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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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할라 할라 해. 질러 살포시 찍어주고요.
이거 이게 시간을 이게 어그로를 끈 다음에 이거 뭐가 되거든요. 이거를 온다. 시댁 뭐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거 뭐 실화야 뭐야? 이거 뭐 실화야 뭐 야랄랄랄랄라. 설마 이거 막히고 나가진 않겠죠? 설마. 오바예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오바입니다. 그건 오바예요. 그거 진짜 오바예요. 이거 막히고 나가는 거 오바입니다. 오바예요. 오바예요. 일단 정신 못 차릴 때 뺏었고요. 막말로 인정? 그것은 막말로 띠빈덩이 야랄랄랄랄라 하하하우 세세세세 랄랄랄라
업그레이드 완료.
홀리 쫘라야야. 잘 죽었다 오히려. 이거 뭐 실화냐 어잉? 살발하구만. 마녀대마 유도. 침착하게 그죠? 어설프게 그죠? 너무 완벽하면 안 돼요. 약간 어설픈 맛이 있어야 돼요 지금 현재. 안 그러면 바로 상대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너무 완벽해서는 안 돼. 그를 놀라게 해서는 안 돼. 그를 놀라게 해서는 안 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발로 좀 박아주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를 놀라게 해서는 안 돼.
카시의 뜻을 받들어.
이거 뭐 실화냐 어잉? 그를 놀라게 해서는 안 돼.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불어 보내주시고요.
SCV 준비 완료.
호지 하나 꽂아주시고요. 멀티 하나 더 꽂아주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SCV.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 입구 막혔는데 그를 놀라게 해서는 안 돼. 그를 놀라게 해서는 안 된다고. 하야이 다이야이 홀리 쫘라야이 홀리 쫘라야야.
예, 대장님.
그를 놀라게 해서는 안 돼. 가자, let's go. 아야이 따이야이.
쉿, 그를 놀라게 하지 마.
그를 놀라게 해서는 안 돼. 그를 놀라게 해서는 안 돼. 그를 놀라게 해서는 안 돼. 그를 놀라게 해서는 안 된다고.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를 놀라게 해서는 안 돼.
작전 준비 완료.
명령 입력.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이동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 활용해라.
부속 건물 완성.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내 목숨을 아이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내가 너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리재용훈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연구 완료.
명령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를 놀라게 해서는 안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갈라소스 이소라 지하우스 갈라소스 명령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사칼라타스 명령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명령 입력. 전투가 날 부른다. 날 활용해라.
카살레 템플라.
송신바람.
연구 완료.
갈라소스 송신바람.
타오른다.
갈라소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필요한가?
합체가 완료되었다.
송신바람.
도라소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목표 위치는 안전지역이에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아사르베 템플라이.
사라진다. 그렇고 말고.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 아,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시청자야, 시청자! 아, 이 새끼 시청자였네. 아, 뭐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반야바라밀! 천지무국 공곤자법! 시청자였네. 아, 나 이런 젠장. 홀리 퍽. 이게 왜 시청자냐, 여러분들. 방금 테란이 왜 시청자냐? 방금 테란이 상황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었거든요. 예. 제가 3시밖에 자원이 없단 말이에요. 3시밖에 자원이 없었고, 제가 가지고 있는 병력들이 아비터가 없었기 때문에 지상군으로만 돌아다닐 수 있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테란이 센터 쪽 자원 먹으면서 그러면서 6시 쪽 라인만 이렇게 먹는 식으로 자원만 이렇게 먹어가면은 상대가 이제 전주를 알고, 사실 방금 이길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테란이. 제가 약간 좀 난이도 이렇게 좀 조절하면서 이렇게 한다고 나갈까봐 약간 조절하면서 하긴 했는데, 이제 그러는 바람에 테란이 약간 유리해졌어. 유리해진 상황이 생겼거든요. 5시 깨지면서. 근데 예, 이제 테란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황에서 제가 핵 쏘니까, 제가 핵이 미션이잖아요. 핵 한 방당 10,000원이니까 이 미션을 알고 있으니까 핵 쏘자마자 막 나간 거예요, 테란이. 이게 그냥 실제 경기였으면 핵을 갖다가 한 방 맞는다고 할정정 경기를 갖다가 테란이 지는 게 아닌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나갈 이유가 없죠. 전혀. 예, 제 병력 다 몰살시키고 멀티 다 깨고 했는데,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핵 한 발 쏘자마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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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바로 나간 거예요. 예, 상당히 싸가지 없는 새끼죠, 그죠? 예.